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사온 화장품이랑 헤어용품들 그리고 향수 그리고 다른 잡동사니들 haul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이렇게 JUNG SAEM MOOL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이에요. 이거 많이 보셨죠? 저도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좋다고 이번 기회에 쿠션을 하나 새로 사봐야지 하면서 사온 제품입니다. 색상은 19호 핑크라이트. 면세점 거기 사는 데서 테스터 한번 해보고 샀어요. 라이트는 해봤는데 라이트는 좀 너무 노란기가 돌면서 조금 어둡더라고요. 그냥 이 핑크라이트 샀어요. 이거는 뭔가 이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쿠션 같이 생겼어요. 퍼프가 되게 부드럽네요. 이거는 제가 지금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오늘 써보고 싶었는데 같이 보여드리려고 안 썼거든요, 아직까지. 뜯겠습니다. 이 필름 뜯을 때 쾌감 아시죠? 오, 이 스티커에 하나도 안 묻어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오, 엄청 많이 묻어나네요. 지금 화장을 다 한 상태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세 손가락이 다 짱짱하게 들어가는 퍼프고 보니까 엄청 잘 묻어나네요. 그러니까 엄청 살짝만 할게요. 여기에 겹쳐지게 이렇게 바르면 여기 엣지에 안 묻어서 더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해보고 지금 사실 화장을 하고 이미 한 상태라서 사실 잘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지금 원래 썼던 파운데이션이랑 그냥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랑 제가 여기 트러블이 있어서 여기랑 여기랑 이런 데 발랐는데 그냥 원래 바르고 있던 거랑 별로 색깔 차이 같은 거 없죠? 오늘은 제가 랑콤 땡이돌 썼거든요, 파운데이션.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아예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한번 이걸로만 해서 찍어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써보니까 글로우? 촉촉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매트한 건 싫어서 일부러 촉촉한 걸로 에센셜로 샀는데 이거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금 이전에 했던 말이 들어갔을까요? 그래서 제가 산 거 <laughs> 이거에는 이렇게 본품 하나랑 리필도 들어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JUNG SAEM MOOL 선생님의 피부가 또 장난 아니잖아요. 한번 JUNG SAEM MOOL 선생님의 꿀피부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거 퍼프 사은품으로 립 샘플이랑 이거 고를 수 있었는데 그냥 퍼프로 받았어요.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어떤 걸 보여드려야 할까요? 보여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 많진 않아요, 생각보다. <laughs> 쟁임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항상 써왔던 Etude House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 이거 컬픽스 마스카라 픽서 사왔고, 제가 계속 이것만 써서 새로운 제품을 한국에서, 이제 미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이걸 되게 많이 봤어요. 아리따움 아이돌 리얼 래쉬 픽서. 이게 되게 좋다고 많이 봐서 한번 한국 가서 사서 써봐야지 했는데 한국에 간 지 얼마 안 돼서 이거 사갖고 썼거든요. 근데 픽싱은 사실 저는 에뛰드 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오히려 약간 쌩얼카라처럼 이건 투명한 거고, 이건 투명한데 눈에 그냥 바르고 있으면 약간 하얗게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검은색이에요. 이렇게 검은색인데, 그래서 그냥 오히려 진짜 쌩얼 카라처럼 제가 밖에 화장 안 하고 나갈 때 그냥 창문을 조금 열어놔서 좀 시끄러워요. 죄송합니다. 여튼 그래서 이거는 제가 밖에 나갈 때 그냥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컬링. 래쉬 컬러가 한국말로 뭐지? 속눈썹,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속눈썹 찝는 것만 이렇게 컬링을 하고 가는데 그때 이것만 바르면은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픽싱의 효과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에뛰드 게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샀으니까 계속 쓸 거예요. 이거는 우선 쟁여놓고 이거 먼저 열심히 쓸게요. 그래서 마스카라 픽서를 샀고 그 다음 아이라이너. 솔직히 이번에 가서 새로운 거 많이 살 생각으로 갔는데 막상 또 가니까 쓰던 것만 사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쓰던 clio 브러쉬 라이너 킬브라운 저는 그 스펀지 팁 라이너 말고 이거 붓으로 된 라이너예요. 근데 브라운 색상 이거 좋아해서 이거 두 개 쟁여왔고 그리고 Lilybyred 7호 매트 브라운 점막 채우는 용으로 잘 쓰는데 이것도 다 쓰고 이것도 다 써서 이번에 가서 두 개씩 사왔습니다. 이거 두 개도 제가 항상 잘 쓰던, 옛날부터 잘 쓰던 제품이라서 이것도 사왔고 이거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어드밴스드 필름 버전인데 블랙도 나왔더라고요. 저 예전에 살 때 이거 오드 브라운만 있었던 것 같은데 블랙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새로 나온 게 아닌가요? 저 살 때 오기 전에는 없었는데 근데 그래서 이거 색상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드 브라운, 약간 붉은기 있는 브라운. 오늘도 그걸로 했거든요. 오늘도 그걸로 속눈썹 컬링 했는데 그거 좋아해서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다 써서 사오고 블랙도 있어서 한번 사왔습니다. 원래 블랙은 그 자주색 있잖아요. 원래 그거 썼는데 이거 좋아해서 그냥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사왔어요. 그리고 쟁임템을 먼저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쉐딩. 이거 저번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썼었죠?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거 그 가운데랑 첫 번째 색깔을 이미 많이 써서 세일하길래 사왔어요. 그리고 보여드릴 제품은 이거. 이거 컬러그램 힙팬 아이 팔레트 1호 매트 프렌즈. 제가 이번에 화장품을 한국 가서 살 생각으로 미국에서 화장품을 별로 안 챙겨갔어요. 후다뷰티 뉴누드 팔레트 하나랑 데일리 메이크업, 데일리 로지 메이크업에서 썼던 메이크업 제품들, 그거 앤틱 로즈랑 이제 샘플 박스만 챙겨갔는데 제가 가져간 게 다 붉은 그런 섀도우잖아요. 그래서 갈색 섀도우가 쓰고 싶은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무난해 보이는, 근데 귀엽게 생겨서 샀어요. 이런 컬러 구성입니다. 발색해보니까 무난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실 저는 요번에 진짜 딱 이 갈색 3개만 써봤어요.
다른 거는 테스트할 때 쓰긴 했는데 근데 발색이 되게 잘 돼요, 생각보다. 그냥 한 두세 번 문지르고 이렇게 쓱 하는데 되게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 붉은 계열들이 되게 잘 나오네요. 색깔 구성 괜찮은 것 같아요. 섀도우는 산 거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그냥 조그만데 색깔 아까 구성도 괜찮고 포인트 색깔도 있고 음영 색깔도 있고 이렇게 라인 뺄 수 있는 그런 색깔도 있어서 이거 여행 갈 때 그냥 이거 하나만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써봤을 때 지속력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음영 컬러만 사용했잖아요. 근데 막 앤틱로즈나 막 다른 후다뷰티 이런 거 윗부분 이런 거는 남아있는데 이 쌍꺼풀 라인 이거 쓴 거가 많이 지워졌던 것 같은데 그냥 가볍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이거 3개랑 다른 거는 제가 아직 브이로그 편집을 못했는데 거기서 <laughs> 뜯는 거 영상을 찍었었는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원래 미국에서는 다른 컬러 색조합으로 있어요. 홀리데이 한정판으로 작년에 나왔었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멜론팝, 피치팝, 팬지팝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제가 이거 두 가지 컬러는 소장하고 있어요. 근데 피치팝은 없는데 이거 색깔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실 근데 인터넷에서 봤던 것보다 사실 내구성이 좀 너무 떨어지는 약간 이렇게 막 움직이고요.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위에? 여기 막 움직여요. 사실 뭐 거울도 없고 그냥 근데 색조합이 좋습니다. 이거 블러셔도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팔에 하는 거랑 얼굴에 하는 거랑 발색이 좀 다르게 보이니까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오늘 블러셔, 오늘 제가 여기 팬지팝 썼어요. 오늘 블러셔 색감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 마스카라? 이거는 마스카라 뜯으면 굳으니까 제가 지금 쓰는 것도 있으니까 이건 안 뜯을게요. 이건 워낙 유명하니까. 이제 방금 블러셔 보여드렸으니까 블러셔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서 마몽드팩 받은 거거든요. 아리따움 리퀴드 벨벳 블러셔 7호 이렇게 예포도대 <laughs> 라는 귀여운 이름을 가진 리퀴드 블러셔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서 한 번밖에 안 썼는데 딱 얼굴에 아무것도 안 났었는데 딱 이거 쓰고 나서 다음날 블러셔 바른 부분에 뾰루지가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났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이 블러셔 때문인 것 같아서 색상은 마음에 들었는데 트러블이 나는 것 같아서 그 이후로 안 썼어요. 조만간 한번 피부가 다시 깨끗할 때 한번 다시 써볼게요. 써보고 트러블이 또 나면은 이거는 이제 안 씁니다. <laughs> 이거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딱 라벤더 보라, 아까 팬지팝 같은 느낌인데 이거 진짜 완전 그냥 보라색이에요. 네, 얼굴에다 하고 지금은 제가 색깔 보여드리려고 진하게 했는데 이렇게 약간 피면은 아까 한 거보다 이렇게 블렌딩 하니까 별로 안 부담스럽죠? 되게 얼굴 되게 화사하게 해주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트러블이 났었다. 그래서 첫인상은 별로였다. 그 다음은 섀도우가 이게 하나가 더 있네요. 저의 소나무 취향을 알 수 있었던 제품인데 그냥 좋아하는 색 골랐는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너무나 소나무 같은 취향.
나중에 와서 보니까.
이런 약간 붉은기 나는 로즈 브라운 그런 음영 컬러예요. 이거는 요번에 산 건 아닌데 한국에 제가 사놨던 게 있더라고요. 놓고 왔던 거를 갖고 왔습니다. 이거 네, 새 거예요. 사놓고 안 썼어. 이거는 옛날에 쓴 적 있었는데 이거 나스, 제가 또 나스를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제 친구들은 거의 나스 직원이라고. <laughs> 나스 그냥 투명 파우더예요. 이거 가루 입자가 엄청 고와서 되게 좋아요. 메이크업 포에버도 많이 쓰는데 이것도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안 보여드린 게 하나 있어요. 안 보여드렸는데 저기다 놨네? 이거 크리니크 치크팝인데 한국에만 나온 거예요. 이거 21호 발레리나 팝인데 이게 블러쉬 팝인가? 그것도 샀는데 면세점에 다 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그냥 올리브영에서 발레리나 팝 사왔는데 이거 아마 그 유튜버 연두콩님이 헉, 진짜 예쁘네. 연두콩님이 홍보하는 거 봤는데 진짜 예뻐. 이게 미국에선 안 팔아요. 한국에서만 그 막 파피팝이랑 그런 거 한국에만 있거든요. 크리니크 미국 거 아닙니까? 왜 아시아에만 <laughs> K-beauty가 아무리 유명해도 그렇지. 근데 이거 엄청 뽀얀 핑크네요.
이것만 단독으로 써도 되고 다른 거 막 안 어울리는 거나 그런 거 할 때 섞어 쓰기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발레리나 팝도 샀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